가영이는 뭐 선택하려면 1시간 걸리지.
내가 선택했나?
어.
못 고르고 있어요.
어. 외국 같다고?
외국 같아.
여기 외국인데.
<laughs> 아, 맞네. 맞네. 이게 외국이었지.
어, 한국인 줄 알았나 이게.
너무 외국 같다 근데.
고르자.
골라놨어.
아 그래?
안 오고 있어.
안 오고 있어.
아, 따뜻하네. 배가 따뜻하다. 해가 배에 딱 비치니까.
오케이, 오줌 누는가 보다.
뜨끈뜨끈.
오케이. Bienvenido. 이거는 세계 공용어가.
파 같은 거. 어? 이거 뭐야?
<laughs> 다 공감한다 그죠?
죽어만. 맛있다 했잖아. 먹어보라고. 파 들어가.
엄마도 그랬어.
파 들어가 두 개.
여기 따뜻하니까 난 여기 앉고.
요 정도 딱 좋다.
그래?
반 여기 딱.
가영이도 추우면,
확실히 근데 따뜻한 느낌이 와요.
해가 그제 딱.
니도 추우면 저 테이블 가 앉아 있다가 음식 나오면 먹자.
이게 여기 열기가 있으니까.
응. 야, 밖에서
색깔이 너무 예쁘지.
찍으니까 색깔 너무 예쁜 게 나오네.
샐러드.
Cualquier lado, ¿eh?
아까 sí,
¿Quieren un platito para compartir?
sí, plato mediano dos, sí.
Dale. ¿Cuánto les traigo? ¿Dos?
Sí.
Está bien. Dos, dale.
준다. 어.
수영이 왔어야 돼.
언니 왔었어요, 진짜.
응.
아, 고기 좋아하지?
네. 것 같은데.
어, 방금 찍는 건 난 또 찍었네.
가영이 찍고 있다.
<laughs> 아니, 난 네가 찍는 걸 찍어야 했다니까. 그게 내 일이라니까. 이 영상을 안 보는구나, 이거. <laughs> 네가 맛있게 먹어야 된다니까. 아니면 열심히 찍든가.
너무 맛있게 생겼어. 언니야 운다, 진짜. 너무 꼬시다.
야, 나눠준다면서 왜 다 가져가노?
저거 이거 방금.
아, 그래? 어.
<laughs> 그런 거 있잖아. 안 물어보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먹어.
뭐야. 이상한 조합이다. 햄버거 안에 아보카도가 들어가 있으니까.
응. 응. 맛있겠지.
향이 진짜 좋다. 이거.
응. 메뉴, 우리가 메뉴 3개 먹고 있다 지금.
아니, 우리가 골프는 안 치거든. 근데 밥 먹는 거로 있잖아. 밥 먹는 거로 이렇게 이야기하면 한 50그릇 될 거야. 여기 와서 밥 먹은 거로 계산하면.
우리가 아니야, 우리가 여기 골프장에 오는 손님들 제일 많이 먹어.
밥 먹으러 오거든, 여기 맨날.
골프 치는 사람보다. 그죠?
엄마가 왔던 곳을 다 가봐야 되는 거네, 가면.
어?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방에서 돈을 꺼내야 된다. 지갑에서 꺼내면 계산 못한다. 가방 들고 다녀야 된다. <laughs> 이게 다 합해서 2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면 돼. 한국 돈 2만 원. 엄청 싸지, 그죠? 샐러드만 2만 원이 한국에서? 나는 한국 가면 와, 살 빠지고 오겠네.
또 한 판 있어.
오늘은 살다에 왔네. 자, 우리 집은 모든 게 밀키트.
맛있지? 엄청 맛있지?
이 뭔가 이 특유의 향이 너무 좋아요.
가영아 저렇게 먹는다니까.
향신료가 있다.
먹는다니까.
이렇게.
응.
너무 많이 했나? <laughs>
이모가 이거 흉내 내는 거다. 괜찮지?
뒤에 안 매워?
응? 안 맵다.
뒷맛이.
어때?
개보네.
그냥 응우다.
하나도 안 매운데?
하나도 안 맵다고?
응.
맛은 좋겠지 뭐.
맛은 맛있어요.
약간 매운맛.